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현대바이오 분석을 하겠습니다. 분석에 앞서 가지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한가 꼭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현대바이오가 지금 바닥에서 또 한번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죠. 13.5% 올라갔다가 좀 빠져가지고 10% 마무리를 했지만은 현대바이오 이제 전립선암 가짜내성 규명 임상 서울대병원과 손잡았다라는 임상 착수 이슈를 통해 가지고 급등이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충분히 이제 여기를 뚫게 되면은 저항선이죠. 6,000원 선을 뚫게 된다고 한다면은 한 번에 뭐 8,000원, 그리고 나서 이제 10,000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가 있는 종목이고, 앞전에 매집을 잘했고요. 이전에도 여기서 큰 폭으로 올라가면서 19,000원 찍고 내려왔던 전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여기까지는 가지 않을까. 어느 정도 이슈의 강도에 따라서 다르겠지만은 13,000원까지는 보여집니다. 일단 단기적으로 13,000원 이상 보여주고요. 월봉의 흐름을 봤을 때에도 10,000원대에는 매물이 없기 때문에, 매물과 저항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한 13,000원에서 15,000원 여기 라인까지는 가주지 않을까, 그런 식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슈도 하나씩 만들어지고 있는 이 현대바이오 흐름상 저항상 여기 있는 저항선을 일단 뚫었죠. 241선과 121선을 뚫었기 때문에 그래도 1차 목표가는 여기 상단에 있는 481선, 2년선 부근 7,000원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그럼 현재가 대비 20% 정도는 올라갈 수 있는, 1차적으로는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라인에서 정말 중요한 가격대에서 의미 있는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세력이 아직까지 살아있다라는 걸 우리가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구간에 왔습니다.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 좀 더 보유하셔가지고 의미 있는 수익, 대박 급등, 뭐 상한가 나와가지고요, 대박 수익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소림사 채널에 가시면은 앞에 메인에 소림사 단타방 홍보 그리고 결과를 여러분들이 직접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열흘간 가입하시면은 대시세 종목 최근에 바이젠셀 미친 자리에서 몇백 퍼센트 급등 바로 랠리를 보여줬고요. 그리고 이번에 또 2026년 우리가 바라봐야 될 종목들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최근에 단타방에서도 미친 결과 보여드렸죠. 포스코 DX 단타로 드려가지고 상한가, 거기다가 금요일날 추가 폭등까지 결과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단타방도 입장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멤버십 하루속히 가입하시길 바랍니다.